위험, 출입금지. 와, 여기가 지금 신항만 매립지역인데 저 안쪽에 이렇게 이쁘장한 네, 카페가 있습니다. 저기가 그 유명한 일명 샤넬 가방 카페. 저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상도 노총각입니다. 아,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곳은 어, 진해 신항만, 창원 진해 신항만, 어, 부산 강서구 신항만 그 경-, 경계선에 있는 곳인데, 어, 여기 카페에 와인바가 있다 해서 제가 한번 와봤는데, 와, 지금 현재 시간 저녁 아홉 시쯤 됐는데, 어, 나 진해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네. 와, 이 뒤쪽은 지금 다 바다고, 이쪽은 다 매립을 해가지고, 어, 신항만을 이제 만든다고 매립을 해가지고, 여기 생긴 지가 얼마 안 된 건데, 저 안쪽에는, 어, 샤넬 가방, 이런 명품 가방이 있는, 어, 카페고, 여기는 지금 펜션인가? 이게 지금은 마쳤나 봐요. 와인 바 같은데, 이런 건물이 이쁘게 있습니다. 와, 여기 지금 막 배들도 있고, 낮에 또 한번 와봐야 되겠다. 낮에도 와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데. 와, 이 밤하늘에 이렇게 조용합니다. 어, 여기 뭐 걸어서 오지는 못하고 버스가 있긴 있는데, 어, 그 좀 무섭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필히 차를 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와, 이렇게 배도 있고, 어, 주소는 창원 웅천 사지구라고 나와 있네. 음. 와, 저기 뒤쪽에 저렇게 보이십니까? 궁전 같은 저기 카페입니다. 자, 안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름은 에스디 카페라고 되어 있네요. 에스디 카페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저 샤넬 가방 모양으로 지금 보이죠, 위에. 저게, 어, 샤넬 그 저작권 때문에 에스디로 한 것 같아요. 에스디 카페로 되고, 주차장도 넓고, 어, 어, 지금 밤이라서 그런지 조금 조용해서 좀 썰렁하긴 한데, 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와, 이렇게 지금 안에는 또 이렇게, 이렇게 매장에 이렇게 가방하고 이렇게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에스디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옥상에는 이렇게 야외, 어, 테라스 이런 식으로 지금 볼 수 있는, 아까 그렇게 큰 가방, 큰 가방이 있습니다. 와, 옥상도 굉장히 좋은데? 야, 이거 밤에도 좋지만 낮에 오는 게 더 좋겠다. 이게 지금 바다가 다 보입니다. 와, 낮에 와야 바다도 볼 수 있고, 음, 낮에 오는 게 더 좋을 것 같네. 어, 이 삼 층이 옥상이고 일 층, 이 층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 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무슨 궁전 같아요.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 곳곳에 유리가 많네요. 이 좌식 테이블도 있고, 아, 이게 뭐, 또 밖에 이쪽에 또 테라스가 또 있네요. 와, 잘 되어 있다. 음. 이게 단체석을 위한 이 소파 자리도 있고요. 이렇게 또 안쪽으로 가면, 어, 화장실을 한번 볼까나? 남자 화장실. 와, 화장실도 굉장히 깔끔한데? 어, 화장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지저분한 거 싫어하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와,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와, 저렇게 봐. 거울을 볼 수 있는 전신 거울, 대형 거울이 있고, 와, 정말 잘 되어 있네. 네. 네. 지금 여기가 이제 일 층이에요. 일 층. 일 층도 굉장히 넓어요. 여기 보니까 뭐 맥주도 파는 것 같은데? 일 층에도 어, 깔끔하게 카페, 사 인용 카페 테이블이 많구만. 음, 이게 단체석도 많이 있네요. 아, 이 흔들 의자가 있는데 지금 고장이 났나 보다. 아, 타고 싶은데. 지금 고장 났대요. 어, 굉장히 넓다. 아, 여기 조용히, 어, 이야기하러 연인들끼리 많이 오겠는데? 고급, 고급스러워요. 아, 돈 많이 들을 것 같다. 아, 나도 로또 당첨되면 이런 한적한 곳에 이렇게 카페 차리고 싶다, 이런 거. 조용하고 바다를 보면서 배경이 좋은 그런 카페고요. 팥빙수도 지금 하네. 야, 이게 빵도 맛있게 생긴 빵도 있습니다. 네. 저 오십 퍼센트 할인한다. 아, 이쪽에는 또 이렇게 전시, 미술 전시. 아, 이 대형 거울 마음에 든다, 이거. 아, 여기, 와, 이건 단체석인가 보다. 와, 그림 이쁜 유화 그림이 많네요. 제가 좋아하는 그림들이 많습니다.
어, 아, 이게 다 이렇게 작가님들이 이렇게 자꾸 전시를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파는 거군요. 이렇게 유화를 다 이렇게 다 금액이 적혀 있습니다. 이백사십 뭐 이래 되는데 뭐 이백사십만 원이겠죠? 이십사만 원이 아니라. 이야, 어, 여기 뭐 카페라기보다는, 음, 뭔가 좀 어색하다. 아, 카메라도 있고 사진 찍으라고. 와, 포토존이네. 와, 이거 이쁘다. 와, 이거 액자 이거 이쁘다. 이거 이런 거 집에 놔두면 좋겠는데. 여기 구찌, 루비똥 이런 벨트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인지 짝퉁인지 모르겠네. 어, 지금 봐서는 어, 제가 보기에는 진품 같기도 한데 어, 잘 모르겠어요. 진품이면 저 뭐냐, 손님들 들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가품을 놔두나? 어, 가품일 가능성도 높겠다. 팔찌도 있고, 이런 지갑. 음, 아, 보니까 가품이다, 가품. 음, 질이 약간 틀리네, 진품이랑. 보니까 짝퉁이에요, 짝퉁. 음, 진품은, 어, 여기 놔두면 다 들고 가겠지, 훔쳐가겠지? 이거 보니까 짝퉁이에요. 이런 여러가지 명품, 가방들, 옷들, 이렇게 구경해라고 해놨네요. 아, 핸드폰 케이스도 이쁘다. 이거, 이거를 판매하는 것 같은데? 어, 핸드폰 케이스도 판매하는 것 같고, 뭐가 많다. 음, 씨씨티비가 잘 되어 있는데, 어, 내가 봐는, 음, 짝퉁입니다. 짝퉁. 자, 이 층에 올라가서 잠시 구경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좋은 카페를 오니까, 어, 기분이 색다르다. 어, 마스크 좀 벗어야 되겠다. 아, 깝깝해. 마스크를 벗으니까, 네, 인물이 나타나네요. 오늘은 바닐라 라떼. 라떼를 먹어야 살이 찐다더라고. 바닐라 라떼를 한번 먹어 마시겠습니다. 아, 오, 바닐라 라떼가 훨씬 낫는데? 어, 아메리카노보다 바닐라 라떼가 우유가 들어가서 그런지 좀 낫네요. 아, 바로 이 맛이야. 음. 어, 정말, 어, 좋은 곳이에요. 어, 조용하게 바다를 보면서 낮에, 음, 조금 쉴 겸 날 더울 때는 낮에 오가지고 조금 팥빙수나 시원한 아메리카노 마시고, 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되면 와보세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안녕.